네, 우리 지역의 춤가락, 즉 우리 지역의 전통무용을 계승하고 있는 그룹입니다. 네 명의 회원으로 구성된 춤가락 멤버들이 산거리에 앞서서 무용으로 신을 맞이하기 위한 무대를 만들고
오 다래와 세는 다 이렇게 이월은 상산이 난루지공사는 오늘 다 죽었어요. 오늘 다 살아가는 거지 실정이라. 아유, 다 고향시 웃습니다. 양산은 분양에서 하위 받아서 오늘은 다 해운년에 이렇게 험난한 시절에 오늘 다 이렇게 풍어제를 이렇게 하니 양산 분양에서 다 하위 받아서 각국 나라 팔도 명산 사사는 신령님께서 다 내리셔서 오늘 풍어제를 해서 아유 나라가 편안하고 재미나고 치안이 없음에게 도와서 고향시 오늘 다니는 여러분들 다 편안하게 도와주시고 건강하게 도와달라고 이정성스러운 발산 신령이라. 네, 고봉산 신령님, 인천 소래산 신령님, 내가 하위 받아 내리셔서 고향시가 편안하고 각국 나라 팔돈에서 막 열어서 악헌일 험한일 내가 가지로 받들어서 다 기억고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오늘 가서 행주는 산성으로 남도당 할아버지 여도당 할머니 아랫도당 무도당이야.
예. 예.
네, 오늘 당 할머니 당 할아버지 하위 받아 내리시고 아유 세상에 생각지도 못하게 이렇게 힘든 판국에 이걸 벌리느라고 애쓰셔.
예. 예.
오늘 가서 제시에도 나라 전내대주님 모르겠소?
예.
좀 많이 조심해야 되겠소.
예.
가다 가다 속이 쓰린 것 같고 오늘 많이 조심해 술 좀 조금 덜 잡더라고 그래 도망갔어. 오늘 이정성 받고 양산은 분양에서 하위 받고 도당에서 하위 받아. 아유 우리 체장에 있었어.
예.
아주 객지에 와서 이렇게 벌리느라고 했었지. 오늘 이정성 받으시고 여기 오신 여러 시민 여러분 오늘 다녀가는 대로 또 편안하게 받들어서 남녀는 나와서 아유 거리에 홍액수 제치시고 수산한 거 막으시고 거리에 인사냥 제쳐서 당 할머니 당 할아버지 내가 하루 받아 내리시고 와컨지 물리시고 네, 하지 그냥 반갑지. 오늘 이정성 고양시 오늘 시장님, 또 오늘 가서 공공업소 여러분, 문화원장님, 또 오늘 가서 아유 우리 회장님 어디 가셨어? 아주 얼굴이 부었어. 그냥 통통해. 아유 그러니까 건강하게 도와주고 모틀소리 여러분들 애써서 더운데 그랬으니까 가게마다 호호마다 건강하게 도와주고 아유 자손들 번창하고 오늘 후인들은 가서 거리에 낙마수 뭐 딴 거 있어?
예, 도와주세요. <laughs> 예,
개인 직구시래야 뭐라고 저러고 하지. 어?
맞아.
그러니까 오늘 아주 동해 물줄기 서해 물줄기 남해 물줄기 북해 물줄기 아 사부는 용왕님 전에서 어찌 안구가 보이겠어. 아주 행주 나루터 그럼 아주 잼매산 나루터 아주 정말이야. 용왕님이 꽃으로 보고 잎으로 봐서 아 날씨도 비가 오다가 번쩍 날이게서 해가 떴으니 얼마나 좋아.
예, 얼마나 고마워요.
다녀가시는 그때 두 분 다 할아버지 할머니 내가 가지로 받들어서 자 대수야 이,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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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수야 왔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니,
왔지
안 한다고 사람 노는 거 있다가 안 한다고 안, 안 한대.
어타 정말 대수야 자 아유 세상에 부끄러워서 돌아가시겠어. 넘어질까봐. 자, 자, 대수야 자, 이, 자, 우. 막걸리 짠나 어디 갔어? 자, 자,
막걸리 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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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시, 자, 호, 됐습니다. 와, 자, 이, 아, 아, 우, 이, 하, 하, 아, 아, 우, 됐어야, 아, 우, 아, 됐어야, 아, 자, 아, 아, 예, 자,
아니 도와주세요.
아, 우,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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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아, 아, 됐어요. 아, 다, 아, 우, 아, 됐어요. 우, 가만히야. 우, 다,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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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아, 이놈아, 이걸 자꾸 흔들으면 어떡하려고. 여보, 아니, 아니 신장님이 아주 동해사에 남엑스에 브이엑스에 다 있는 거 몽땅 떠다가 갖다 줬더니 여보, 아주 나를 자꾸 놓치르라 너. 뭐냐? 네, 항산 신장이야, 번양신장 하나 뽑으셔. 어. 양산으로 도당신장, 살룡신장, 부군신장. 네, 호명가면 항내신장. 아니 그래도 회장님 연합회 회장님이 하나 먼저 뽑아야지 뭘. 아유 세상에 욕심 많은 내 신장님. 네, 탐심 많은 내 신장.
건강하게 해주세요.
오늘 창군 신장.
뽑고 나서 뽑, 뽑고 나서.
아유 뽑고 나서 줘요. 아이고 그럼 줘, 먼저 줘 그럼. 아니 무슨 뭐 아유 선물이라고 그럼 많이 줘야지 뭐.
신장님이 남자니까 여자 주셔야 돼.
그럼 욕심 많은 내 신장님이야.
그렇지.
하나 더 내놔야지. 그럼 아유 세상에 어떻게 매너가 빵점이야 가만히 보니까.
에이, 왜 그러셔?
그럼 욕심 많은 내 신장님, 탐심 많은 내 신장님.
건강하게 해드리세요.
아유 저기 오늘 태아리 산신 할머니가 도와준대. 뭐냐?
아, 이렇게 다 놨다가 이따 나중에 다
할머니가 좋은 거 뽑았는데 뭘 그래. 그저 옛날부터 빨간 거만 뽑으면 최고인 줄 알고. 오늘 아주 욕심 많은 내 신장이야, 탐심 많은 내 신장님.
수명장수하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나 더 뽑아보셔. 그럼 입설기설 재우시고 너무 맥간사 재워다가 아휴, 오래 살아서 뭐래. 짧게 그냥 아주 그냥 멋있게 살다 가면 됐지. 아휴 세상에. 그래서 오래 살 나이 몇 살 안 되셨다고 맨날 뽑아봐야 그게 그거지 뭘. 아유 그래도 아주 불사 할머니가 도와주신대. 뭐냐? 아주 박수 한 번만 쳐주셔. 이게 뭐냐면요, 옛날에 안땅 불사 할머니 신기해요. 그래서 옛날에 할머니가 명녀 주고 복녀 준다는데 이것만 주고 그냥 갈 거야? 나는 내 마한인간하고 여립신장, 오늘 이 노랑 양산의 도당신장 묵은신장, 오늘 사회로 용신신장 항의받아 내리시고, 그럼 에휴, 말귀가 안 통하니 이제 큰일 났구려 여보. 이제 들어가셔.
건강하게 주세요.
레드니 오늘 내 신랑이 이렇게 놀고 악한 일 험한 일 내가 제쳐주니까는 어떻게 던지구나 모르겠네.
건강하게. 어, 시부네.
내가 하지 말고 어떤 시절 내 시절 아싸 아싸 와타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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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야 아싸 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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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열이 나고 화가 나고 천지정이 나고 말이네.
아이고, 맵등만 풀으세요.
그냥 이거랑 양산이 어떤 도당인가. 오늘 나는 내 도당대감 살롱대감 무궁대감 어느 산나무 지적대감 죽은 나무 목신대감 오면가면은 내 대감 잼매산으로 도당대감 할아버지 어휴 사신대감 오늘 산할대감 열이 나고 화가 나고 천주정이 나고
맵등만 풀으시어요.
아휴 나는 내 도당대감 살롱대감 묵은대감 옥심 많은 내 대감님 내 산나무 지적대감 죽은 나무 목신대감 내가 허위 받아내서 내가 전력 들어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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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다 와다 얘 이거 파도 안 가는 거야? 와다. 아유.
대수야! 예! 세상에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아주 세상에 아주 지금은 팔십이면 아무것도 아니래. 아 구십에 백 살에 아주 여덟 살 먹은 소초번 거고 오늘 내가 진짜 좋아. 어? 그러니까 오늘 내가 이렇게 놀고 도장대감 살롱대감님 아주 유월은 유두 맞이로 받고 <laughs> 또 한가위 춘식 맞이로 받으시고 또 아주 코로나 더 이상 안 퍼지라고 아주 풍어제를 이렇게 드리니까 아주 용궁대감님이 내가 판거라 받으시고 오는 길에 명주고 가는 길에 복을 주니까는 어떻게 전지도 모르게
예. 대수야!
하든가 하든 같은 정상이야. 내가 좋다 내가 좋아하는 나 정말
어시구나.
어떤 내가 한매대 예감님이야. 어떤 대가 한매대감 강산대가 오현대감님 이거 양산하고 도나도다
좋아요. 좋죠.
혹은 대감 대로다 재수야 정말 좋다.
대수야!
아유 많이 줘야지. 아, 아싸 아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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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됐냐, 됐냐, 됐냐. 아휴, 맥도 없고 힘도 없고 아주 입은 타서 바작바작 마르고. 아휴, 세상에 어디라고 날 불렀나. 어디라고 날 불러. 한만원 만원.
그럼 술어 술어 에이구 엊그저께 걷더니 넋이 오르고 혼이 오르고 나는 네 이거는 양산의 천매산에 행주치마 할머니고 떡 대신 할머니. 아유 너무 목이 타. 맥이 없고 기운이 없고 배가 고파도 그놈의 왜군을 물리려고 가진 힘을 하고 힘이 없고 맥이 없어서 다리에 오늘 후두루를 떨려서 앞치마에다 흰발짝에다 돌을 싸갖고 오냐 우리나라를 건졌구만. 잊어버리는 거 같고 또 없어지고 건 끝은 내 맘. 오늘 내 대신 할머니들 이렇게 놀려주니 아이고 주최측들 고맙소. 그럼 그놈 대신 할머니 물할머니 아유 내가 이렇게 놀고 내가 넉비가 세워질 줄 알았더니 내 덕비가 없어요 박사님. 네? 오늘 행주치마 할머니들 넉비가 없어요. 딴 양반들은 다 모셔놨는데 장군님들 그럼 동상에다가 군인들 군졸들까지 다 모셔놨는데 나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으니 오늘 가서 행주치마 할머니 행주치 행주 산성으로 도당 대신 군웅 대신 내 사회로 용신 대신 할머니들 이렇게 놀고 악한 일 물려서 더 이상 이런 일 없어야 되는데 왠지 모르게 이제는 배가 썩어 들어가고 말려 들어가고 타 들어간다니 어떡하면 좋아. 그럼 이게 옛날 염병이야? 딴 게 없어. 오늘 산천을 제 깔아뭉기고 또 물병기를 다 뚜껑으로 다 덮고 그럼 그러니 그게 신들이 어디로 가오? 인간들 데려가서 채 타 죽어야지. 그럼 그래도 오늘 투능 대신 할머니가 이렇게 놀고 그럼 차차로 걷어줘야지. 좋은 약이 발전해서 빨리빨리 가가 호구마다 번져서 그럼 풍어제 보람있게 내가 도와주고 나로 더루 군웅 대신 할머니 내가 오늘 가지로 받들어서 내가 도와주고 얼씨나 얼씨 얼씨 예, 오늘 나는 상산오고야 번양오고 양산으로 도당하고 산릉하고 부근하고 내 이고랑 양산으로 오면 가면 왕래하고 거리로 노제하고 오늘 이렇게 놀고 대신하고 놀고 내가 가지로 받들어서 경로를 하고 나 수비 영산들 가지가지 맺혀다가 마지막으로 뭐가 산속이 들으니 너 버리고 내 어느 다 들이고 외쳐다가 고맙습니다.